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시 이현동에 위치한 작은 토지 매물 소개드립니다. 면적은 백칠십삼 평이며 도심 속의 작은 집터나 주말 농장용 토지로 사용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토지 매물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현재 경남 진주시 이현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경계입니다. 토지의 동쪽으로 진입로가 연결되어져 있으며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 위 일부 나무 데크와 나무 테이블을 설치하여 휴식 공간을 만들어 두었고, 그 외 여러 유실수와 조경수, 텃밭을 가꾸고 있는 토지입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입니다. 진주시 이현동과 평거동 도심지까지 차량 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한 생활권도 좋은 곳이며 도보 오 분 거리에 중고등학교도 위치합니다. 토지 면적 오백칠십이 제곱미터, 백칠십삼 평, 지목은 전이며 보전 녹지지역에 위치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집터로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토지 매매 가격은 평당 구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일억 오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럼 잠시 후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진주시 이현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영상 속에 이렇게 보여드리면 뭐 텐트를 칠 수도 있고 뭐 캠핑을 즐기실 수도 있도록 나무 데크를 자그마하게 설치를 해 두었고, 그 위에 또 이렇게 나무 테이블도 설치를 해둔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주변부터 조금 살펴보면서 설명드리면 이렇게 여러 유실수 그리고 곳곳에 조경수도 심어둔 상태이고요. 그리고 일부는 또 텃밭을 가꾸고 있는 토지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리를 지금 소유자분께서 잘 하고 계신 상태의 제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그 현장에 와보니 석축이 또 뭐 잘 쌓여 있고, 석축을 쌓고 성토를 하여서 이렇게 조경수와 유실수를 심어둔 그런 토지 매물 현장이고요. 제가 이제 들어온, 진입하여 들어온 길 쪽으로 아래로 좀 이동하여서 아래쪽 길 아래쪽부터 조금 설명드리면서 다시 돌아와서 오늘의 토지 매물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차량이 충분히 진입을, 진입이 가능한 이런 넓은 도로가 되어져, 그 연결되어져 있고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 도로는 지금 비포장 도로입니다. 그런데 곧 이 비포장 도로가 포장이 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 앞까지 포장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로 아래 작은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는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뭐 인근에 중고등학교, 그리고 진주시 도심지, 뭐 평거동이나 중심 도심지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진입로도 잘 되어져 있고요. 제 지금 제가 보여드리면서 걷고 다시 토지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토지의 남동쪽 부분입니다. 토지의 동쪽으로 이렇게 포장도로가 잘 접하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토지의 이제 시작 부분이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는 곳, 이곳이 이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이 되겠고요. 이 부분부터 이제 남동쪽 끝부분에 제가 서서 오늘의 토지 매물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 경계 부분으로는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편백나무를 이렇게 심어서 남쪽 경계 부분을 표시를 잘 해두었고요. 그 아래쪽은 이렇게 수로가 만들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의 토지 매물 안쪽입니다.
서쪽 뒤쪽으로는 방음벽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뒤쪽으로 자동차 전용 도로가 지금 보여지고요. 그리고 북쪽으로는 북쪽으로도 지금 이 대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는 이 언덕, 언덕 일부분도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이렇게 북쪽으로도 나무를 심어서 경계 표시를 잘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텃밭, 뭐 일부 텃밭 가꾸고 계시고 여러 유실수와 조경수 심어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또 이곳에서 뭐 관리를 하시면서 또 앉아서 쉴, 쉴 수 있도록 뭐 나무 데크 그리고 테이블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뭐 또 주말에 뭐, 뭐 텐트를 들고 와서 또 캠핑을 즐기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고요. 그리고 뭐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이곳이 집터였다고 합니다. 이곳에 뭐 예, 오래전에 옛날 시골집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것처럼 이제 위치도 도심지와 아주 인접하고 있는 뭐 도심지 외곽 부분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여서 이제 작은 집터, 집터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되고, 지금 사용하는 용도처럼 주말 농장용, 주말 쉼터용 토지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